여성들이 가려워서 긁어서의 외음부 소양증에 대해서, 패션과의 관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여성의 외음부를 얼굴이라고 설명하면요, 입이 질이고요. 이쪽 볼, 솜순, 입술 있는 데가 다 뻘겋게 돼서 오시거든요. 뻘겋게. 그런데 이게 과거의 여인들은 치마를 입었어요. 그리고 아궁지 같은 데서 이렇게 불을 떼고 살았죠. 그런데 그렇게 쭈그리고 앉는 자세는 사실은 고관절이나 질의 탈출, 낙뇨, 질이 늘어지는 거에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런데 외음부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아궁이 서양의 벽난로. 그래서 환기도 되고 원적외선이나 특수 레이저 같은 것들이 외음부의 망가진 표피들을 재생시켜요. 그런데 여성이 1900년대 중반부 60년 이럴 때 콜셋을 입고 콜셋에 드레스를 입고 무도회를 갔어요. 근데 그 콜셋을 입을 때 혼자 못 입어요. 뒤에서 하녀들이 허리를 조여줬어요. 허리 라인을 강조하려고. 그런데 그것들이 여성의 어떤 폐기능이나 이런 심장기능, 전신적인 기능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끼쳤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허리를 그렇게 1900년대에 조이는 그런 패션은 아니지만 굉장히 하체가 타이트한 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이런 과거의 콜셋이 있어요. 이 이제 아주 오래된 거죠. 20년쯤 됐나요? 그런 것들은 이렇게 외음부 쪽이 그대로 똑같은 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기가 안 되겠죠. 그래서 이미 아주 수년 전에 다 잘랐어요. 그래서 외음부 이것을 딱 입으면 외음부에 저렇게 타이트한 것들이 조여지지 않죠. 이것은 이제 좀 더 세월이 지나서 좀 비싼 거. 외음부 쪽에는 이렇게 메쉬 같은 것들로 돼서 목적이 뭐냐면 환기거든요. 근데 그것도 다 잘랐어요. 잘라서 저도 이제 다이어트나 허리 라인을 위해서 콜셋을 하체에 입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좀 동의를 하시면 잘라서 입으시면 훨씬 더 병원에 오시는 가려워서 긁었어요, 가려워서 후벼 팠어요, 밤에 저도 모르게 손이 가요, 이런 것들이 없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기 메쉬 보이죠? 다 잘랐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공제 기술 같은 게 굉장히 발달돼 있어서 잘라도 올이 풀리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필라테스를 하거나 요가를 하는데 과거에는 요가 자체가 패션이 이렇게 펑퍼짐한 것들을 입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이트한, 저는 제이시믹스 거만 사거든요. 그렇다고 제이시믹스로 광고하는 건 아니에요. 한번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안 자른 곳이에요. 안 자른 곳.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이것은 잘라낸 것이죠. 잘라낸 것을 입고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다 면 팬티를 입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을 해요. 그러면 땀을 흘려도 흡수가 그 면 팬티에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외음부의 어떤 가려움증, 습하고 염증, 소양증 이런 것들이 훨씬 덜하죠. 우리나라 겨울이 얼마나 춥습니까? 그래서 제가 출근할 때 바지 속에다 뭘 입냐면요. 기모를 입게 되죠. 기모 스타킹. 그런데 이런 것들도 다 잘랐어요. 다 잘랐어요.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면 그 외음부에 절대로 이런 기모 레깅스 같은 것들이 통풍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자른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딱 있으면요, 그냥 반으로 딱 접으세요. 그리고 여기 끝을 딱 잡아당기고 그냥 그대로 똑 잘라요.
뚝 잘라요. 뚝뚝뚝 뚝. 그리고 나면은 이제 이거를 안에 입고 그 위에다 뭐라고요? 면 팬티를 입는 거죠. 여러분이 기능성 속옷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기능성 속옷을 보시면 외음부 쪽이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에 갈 때도 그 속옷을 벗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막 200만 원, 300만 원 굉장히 비싸니까 저도 그것은 수용하기 어렵거든요. 네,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루에 물을 1.5리터를 먹습니다. 그럼 제가 오전 중에 화장실 몇 번 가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타이트한 것을 벗고 내릴 때 굉장히 손에 무리가 가겠죠. 여러 번 타이트한 것을 내리고 올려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안에 입었기 때문에 벗지 않아요. 그리고 그 위에 뭐만 벗어요? 팬티만 벗습니다. 좀 민구스러운 얘기인데요. 왜 이렇게 소양증, 가려움증 환자가 많아요? 그 이유는 어려서부터 당분에 너무 노출이 많이 돼 있고 직장에서 앉아서 계속 이렇게 일하고 직장이 끝나고 나서 친구들 만나면 카페 갔을 때도 슈가 파우더에 빵 올려져 있는 빵과 망고 스무디 같은 거 마시고 아메리카노에 시럽 막 넣어서 마시잖아요. 그리고 직장에서 무슨 프로젝트 같은 거 줬을 때 너무 피곤하니까 계속 마시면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사회적인 환경 이런 것들이 여성의 소양증 같은 것을 굉장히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복장만 가려워서 긁어요. 밤에 후벼 팠어요. 왜 안 낫죠? 왜 재발되죠? 이런 것들 이렇게 복장만 좀 바꾸셔도 훨씬 더 소양증에서 좀 자유로워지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이게 민구스럽잖아요. 속옷을 다 자르는 걸 보여준다고. 그런데 그냥 여러분이 필요하실 것 같고 정말 가려움증 환자들이 많거든요. 가려우면 사랑을 나누기도 어렵잖아요. 그리고 혹시 사랑을 나누고 가려우면 외래 오셔서 그러거든요. 제가 무슨 병에 옮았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복장을 하시면 소양증도 훨씬 좋아지고요. 외음부의 표피가 다 망가져서 뻘겋게 됐을 때도 치료 기간이 훨씬 더 짧아지십니다. 이게 좀 민구스럽잖아요. 그래서 제가 찍기가 좀 그랬는데 너무나 소양증, 저는 뭐 1년 내내 가려워 이러신 분들 많이 오셔서 제가 비밀 팁을 좀 공개하는 것입니다. 자르세요. 근데 이 대한민국 이런 제품들이 너무 좋아서 밑에를 잘라도 올이 풀리지 않아요. 올이 풀리지 않아요. 자르시고 스키니한 것 위에다, 그 위에다, 콜셋 위에다 면 팬티를 입어주십시오. 그러시면 병원에 오실 일이 훨씬 더 줄어드실 것입니다. 외음부 소양증 재발돼요. 안 나서요. 뻘겋게 됐어요. 긁었어요. 후벼 팠어요. 밤에 저도 모르게 손이 갔어요. 감사합니다.